2017년 11월 3일 금요일 오후 1시부터 중앙도서관 6층 국제회의장에서 제3회 나이팅게일 선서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대진대학교 간호학과에서는 임상실습을 시작하기에 앞서 간호사의 사명을 다짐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개회를 시작으로 국민의례, 연혁보고, 촛불의식, 나이팅게일 선서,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간호학과 1학년 재학생들의 축가, 교가 제창, 폐회 순으로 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진지하고 엄숙한 분위기 속에 귀빈분들과 학부모님, 선후배가 함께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선서생들의 밝은 미래와 나이팅게일의 희생과 숭고한 정신을 본받아 앞으로 훌륭한 의료인으로 발전하길 바라면서 이상 DBS 뉴스 안현지였습니다.
다음은 나이팅게일 선서가.